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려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말씀 붙드시고 생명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6장 1절부터 10절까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우리가 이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무엇에든지 아무에게도 거리끼지 않게 하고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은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 가운데서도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에 가지고 영광과 욕됨으로 그러했으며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그러했느니라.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여기까지만 읽고 전체를 좀 보기를 원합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갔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절대로 묻지 않는 것 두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책에서 읽은 건데요. 그렇게 꼭 옳지는 않지만 그래도 한번 의미 정도는 새길 것 같아요. 첫 번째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묻지 않는 것은 세상에 살 때 신앙생활을 얼마나 오래 했느냐를 묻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마태복음 19장 30절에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 그래서 교회 얼마나 다녔느냐 그거 중요하지 않는다. 그래서 그 책에서는 그거 안 묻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둘째는 뭐냐면 세상에서 어떤 죄를 지었느냐 묻지 않는다고 합니다. 조금 그런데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지은 죄를 다 알고 계실 뿐만 아니라 이미 다 용서하셨기 때문에 묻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거죠, 그렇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반드시 물어보신 그 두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얼마나 신앙생활을 오래 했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은혜 신앙생활을 했느냐, 은혜로운 신앙생활을 했느냐, 이거 물어본대요. 이 말씀은 아무리 예수를 오래 믿었지만 은혜 생활이 아닌 신앙생활은 아무리 오래 했어도 하나님께서 크레딧하지 않는데요. 보증하지 않는다. 그렇죠? 그래서 은혜로운 신앙생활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 두 번째는 반드시 물으시는 것, 무슨 죄를 졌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그 죄를 회개하고 왔느냐, 이거 물어보신다라고 해요. 그러고 보면 우리 신을 믿는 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어떻게 은혜 생활을 하느냐, 이게 중요한 거죠. 구원받은 성도가 얼마나 은혜로운 생활을 하느냐. 그냥 신앙생활이 아니라 얼마나 은혜로운 신앙생활을 하느냐. 하나님은 그런 성도들에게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 또 그런 자에게 기적을 베푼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베드로가 성령 받고 은혜 받고 나서 달라지죠. 마가의 다락방에서 은혜 받고 은혜 생활을 시작하더니까 뭐 앉은뱅이를 고치고 눈먼 자를 눈을 뜨게 하는 이런 기적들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은혜로운 신앙생활을 얼마나 은혜 받고 은혜로운 신앙생활을 하고 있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것이죠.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골든타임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우리가 TV나 매스미디어 보면은 왜 golden peak time이 있죠. 피크타임, 골든타임. 그러니까 그 시간은 광고비 되게 비싸고 되게 값나가는 시간을 이야기합니다. 또 의학적으로는 응급 환자를 치료하는데 가장 적합한 시간, 골든타임. 이것을 피크타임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 신앙에도 이 골든타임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인간의 인생의 승리를 아주 매우 중요하게 여기듯이 하나님께서 은혜의 시간이 있다. 그게 언제냐? 이것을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2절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시작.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지금이라는 얘기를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강조하는 것. 지금 보라. 그렇죠? 강조하느라 그 앞에 보라. 지금 보라. 그렇죠? 여러분이 꼭 신앙을 떠나서도 우리가 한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언제 중요합니까, 여러분? 과거가 중요합니까? 과거는 지나왔죠. 시간을 말하는 것, 과거, 현재, 미래를 이야기하는데 과거는 지나왔잖아요. 미래는 우리는 예측할 수가 없잖아요. 그럼 중요한 게 뭐예요? 지금 중요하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현재, present, 선물, 오늘이 현재 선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이 중요하다. 지금이 골든타임이다라는 것을 지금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에베소서 5장 16절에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렇죠? 아끼다라는 게 뭐예요? 엑사고라죠. 구속하다라는 것이죠. 돈을 주고 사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받은 것을 가리키면서 흔히 구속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구속은 본래 로마 노예 시장에서 노예값을 주고 속전을 주고 산 거예요. 그러니까 목숨을 구했다. 노예였는데 구했다라는 거, 돈을 주고 샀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구속이죠. 그러니까 redeeming the time, 시간을 구속한다라는 거예요. 결국 세월을 아끼라는 말은요, 현재의 기회를 놓치지 말고 선용하라. 그러니까 지금 은혜 받으라는 거예요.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오늘 말씀으로 말하면요. 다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오늘 이 시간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은혜 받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다.
지금 내가 어떠한 삶을 살고 있든지 간에 여러분 그게 은혜의 시간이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좋을 수도 있어요. 내 삶이 아주 잘 나갈 수도 있어요. 그러나 바울은 그것보다 뭐라고요? 고통 가운데 있고 고난 가운데 있죠. 지금 고린도 교회가 어려운 가운데 있잖아요. 그때, 지금 그때가 은혜 받을 타이밍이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환경이나 뭐 이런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아니 내가 지금 더 고난 가운데 있다면 그 시간이 구원의 시간이다, 은혜의 시간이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한번 4절부터 한번 볼까요? 4절부터 4, 5, 6 얼마나 바울이 어려운 고통 가운데 있었던가 같이 한번 시작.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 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 가운데서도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그렇죠? 쭉 이야기해요. 4절부터 10절까지 바울이 받은 고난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하면서 그때 자기가 어떻게 신실하게 믿음을 지켰는가 이것을 이야기합니다. 자, 우리 11절 한번 읽어볼게요. 11절 시작. 고린도인들이여 너희를 향하여 우리의 입이 열리고 우리의 마음이 넓어졌으니. 이거 새 번역으로 보면 되게 쉬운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고린도 사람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에게 숨김없이 말하였습니다. 우리는 마음을 넓혀 놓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숨김없이 이야기했다는 게 뭐예요? 이거예요. 이런 거예요. 예수 믿으면 복이 있습니다. 예수 믿으면 늘 행복합니다. 예수 믿으면 모든 일이 잘 됩니다. 바울은 그런 거 이야기하죠. 뭐라고요? 받은 고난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했어요. 4절부터 그런 얘기했죠. 바울이 숨김없이 모든 걸 다 이야기했습니다. 예수 믿으면 수난을 당하고 비난을 당하고 칭찬을 받거나 상관없이 한결같이 의로운 삶을 살 수 있다. 그렇죠? 앞에서는 고난당하고 어려운 거 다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요? 의로운 삶을 살 수 있다. 그렇죠? 여러분 예수 믿으면 늘 우리가 잘 되는 거 아니죠. 예수 믿으면 우리가 늘 성공한 삶을 사는 게 아니죠. 바울이 그거 얘기한 거예요. 그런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있었지만은 그래도 한결같이 의로운 삶을 살 수 있었다. 그런 것들을 계속 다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을 뭐라고요? 바울은 숨기지 않고 다 이야기했다라고. 그래서 마음을 넓혀라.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요, 이런 놀라운 복음을 들은 고린도 교인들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구원이 복을 누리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자신의 삶을 간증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예수 믿으면 우리는 잘 될 거다, 성공할 것이다, 이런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고난이 찾아오니까 견딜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고난도 있다, 어려움도 있다. 그러나 그 가운데 의로워지고 기뻐지고 감사가 넘치고 은혜가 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얼마나 많이 고생했는지를 지금 쭉 이야기했잖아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여전히 뭐라고요? 은혜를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지금 뭐라고요? 지금 은혜를 받을 만한 때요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12절 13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가 우리 안에서 좁아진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심정에서 좁아진 것이니라. 내가 자녀에게 말하듯 하노니 보답하는 것으로 너희도 마음을 넓혀라. 내가 고난받으니까 내 마음이 좁아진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예수 믿는데 왜 이런 고난이 찾아올까? 뭐 이런 답답함들이 고린도 교회에 있었겠죠. 그렇죠? 그래서 뭐라고요? 마음을 넓히라. 진짜, 진짜 은혜가 뭔지 한번 넓은 마음으로 바라보라는 거예요. 이 작은 나의 삶과 상황에 얽매이지 말고 우리가 그렇게 고난받을 때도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셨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대해서 가졌던 그 답답함이 오늘 우리에게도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으면 무조건 잘 되고 무조건 성장하고 다 풀릴 것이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고린도 교인들과 달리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부활 복음 여러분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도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복음을 너무너무 잘 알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전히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믿고 사는 그리스도인들은 찾기가 되게 힘들잖아요. 예. 아무리 예수님이 온 세상의 구주이지만 우리가 여전히 이 땅에서 그냥 오직 잘 되기를 바라고 무조건 잘 풀려야 돼요. 다른 사람 상관없어요. 믿음은 상관없어요. 그냥 잘 돼야 된다라고 믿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진짜 예수님이 그걸 원하냐는 거예요. 고난도 받을 수 있고 어려움도 당할 수 있고, 그렇죠? 그래서 바울이 자신이 얼마나 고난받고 어려운가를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럼에도 여전히 본인에게는 그 모든 것들이 은혜 받을 만한 시간이었다는 것입니다. 코로나가 너무나 힘든 시간을 보냈죠, 여러분. 여전히 힘들어요. 근데 코로나 시간을 지나면서 목회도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만큼 형편이 어렵다는 의미지만 우리가 한번 반대로 생각해 봅시다. 그동안 우리가 주님만 바라보지 않고 이런저런 방법으로 기웃거리면서 목회를 얼마나 해왔고요. 교회가 얼마나 지금 잘못되어져 갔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눈으로 한국 교회를 이렇게 저렇게 평가하고 싶지 않지만 정말 깨어 있어야 되는 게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한국 교회 대형 교회들이 얼마나 제가 싸잡아 이야기하고 싶진 않지만 얼마나 그것을 따지고 들어가면 얼마나 문제 있는 교회들이 많은지 모릅니다. 신사도 운동을 가지고서 교회를 개척하고 부흥시켜서 사단의 새로운 노래로 막 찬양하고 이런 노래들이 참 많습니다. 요즘에 인터넷에서 여러 가지 많은, 그래서 분별해야 될 것이 너무나 많은 거죠. 자, 코로나가 그런 것들을 분별하게 만든 것도 있습니다. 저는 이 코로나로 인해서 정말 가짜와 진짜가 너무나 확연하게 드러났다는 것을 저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세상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교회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저는 코로나가 세상을 심판하러 왔다, 그것도 중요하지만 저는 이 코로나를 통해서 교회들이 드러났다는 거예요. 누가 옳은 건지 누가 잘못된 건지 너무나 분명히 드러났어요. 아마 목회자들이라면 이런 보는 눈이 열렸을 것입니다. 그래서 코로나가 뭐라고요? 우리에게 어려움만 준 것이 아니라 분명해요. 은혜를 주었다. 코로나를 통해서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이 은혜의 시간이구나. 여러분, 이게 영적인 눈이 트여야 됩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지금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함몰되지 말고 은혜를 바라보라는 거예요. 은혜를 바라보라. 우리 이 고통을 통해서 분명한 은혜를 깨닫고 있는 것이다. 어려움도 있었지만은 진정한 눈이 트여졌다. 이것은 고난, 이 코로나라는 어려움이 통해서 이 문을 지나지 않으면 절대로 눈이 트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고난 때문에, 이 코로나 때문에 그 눈이 트인 거예요. 분명히 보게 되었죠. 정부가, 사단이 어떻게 교회를 흔들었는지 우리는 보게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예요? 가짜가 아니라 진짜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예, 교회도 마찬가지죠. 전체 교회가 부흥하는 것이 얼마나 큰 교회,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진짜 믿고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암몬과 모압 연합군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을 때 여호사밧 왕은요, 도저히 감당할 수 없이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기도했습니다. 역대하 20장 12절에 이렇게 말해요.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봅니다. 뭐라고 그래요? 오직 주만 바라봅니다. 그렇죠? 여호사밧 왕이 절망적인 상황에 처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하지만 이제 진정한 답을 발견했다는 의미도 되기도 합니다. 적군이 쳐들어왔는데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오직 주님만 바라봅니다. 내 환경이 절망 가운데, 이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절망 가운데 있는데 답을 찾은 거예요. 뭐라고요? 오직 주님만 바라본 것이죠. 코로나가 그렇게 우리를 만들었잖아요. 역대하 20장 17절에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뭐예요? 코로나라는 절망이 왔을 때 우리가 주님만을 바라보게 되었다. 그것이 진리가 되었다. 그럼 살 길이 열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극심한 고난이 왔을 때 그것이 은혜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게 환경과 사건 속에서 우리가 누구를 바라봐야 되냐. 그래서 믿음의 백성들이 지금 어떻게 행동해야 되느냐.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은 고난이 아니에요. 고난은 기쁨이 될 수 있고 고난은 은혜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바울이 말하는 게 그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 고난이 왔다? 그것이 지금 은혜의 시간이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지금 고난이 왔다? 아, 나 인생이 잘 좀 풀려야 되는데, 내 사업이 좀 풀려야 되는데, 자녀가 좀 잘 돼야 되는데, 이거 그렇지 않고 내 인생은 왜 이렇게 힘든가? 그 고난의 시간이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걸 놓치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14절 16절 한번 읽어볼게요. 14절 16절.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16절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세상을 떠나 살라는 말이 아니죠. 이제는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살겠다는 신앙의 태도를 분명히 하고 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묘하게 우리가 전도라는 이름으로, 구원해야 한다는 이름으로 세상 사람들과 믿지 않는 사람과 멍에를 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심령은 분명히 하시기를 바랍니다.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 있을 수 있겠냐는 거예요. 가짜와 진짜가 어떻게 함께 있을 수 있냐는 것입니까? 그죠? 여러분, 내가 어떻게 예수 믿고 있는지 정말로 분별하라는 것입니다. 환경에 따라 움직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느낌에 따라 움직이지 마시고 상황에 따라 움직이지 마시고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주님만 바라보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점검하셔야 내가 잘 될 때만 예수 믿는 게 아니라 내가 어렵게 힘들 때 내가 얼마나 예수를 잘 믿고 있느냐, 이걸 분명히 하셔야 됩니다. 그럴 때 진짜 믿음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17절 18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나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18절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하셨느니라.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과 화해하였다는 것은 교리, 지식 이런 걸로 하나님과 하나 된 것이 아니다. 뭐라고요? 엄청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18절에 뭐라고요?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고 우리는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엄청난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삶이 어렵고 곤고하고 힘들다고 걱정하지 말고 주님 붙들어라, 하나님 붙들어라. 예, 그게 은혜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어떤 성도가 지금 고통과 고난 가운데 힘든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하나 항암 치료를 받고 수술을 받고 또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당하고 자녀 때문에 힘들고 남편 때문에 아내 때문에 힘들 수 있습니다. 20대 자녀였는데 제가 이 자매를 심방 갔을 때 정말 20대 초반의 자녀였어요. 너무나 이쁜 그런 청년이었습니다. 뭐 젊다는 것 자체도 이쁜데 정말 외모도 이뻤어요. 그런데 마음이 더 이쁜 거예요. 암인데 이제 자기가 얼마 살지 못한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이제 방송에서 저희 목사님 설교를, 제가 이제 부목사를 섬길 때 저희 목사님 설교를 듣고 목사님께 연락을 한 거죠. 목사님 한번 꼭 만나고 싶다고.
그래서 찾아갔어요. 같이 찾아갔는데 암이에요. 온몸에 바늘을 꽂고 있고 주렁주렁 링거를 맞고 있고 이제 자기도 아는 거예요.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그런데 기도해주고 은혜를 끼치러 갔어요. 위로하러 갔습니다. 그런데 위로를 바꾼 거죠. 왜 그렇습니까? 그 자매에게 분명한 천국이 있었어요. 그 자매에게 지금 상황은 고난과 고통이에요. 그런데 은혜가 있는 거예요. 은혜가 있는 거예요. 기가 막힌 겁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지금 그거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이야말로 은혜의 때다. 지금이야말로 구원의 날이다. 여러분, 어떠한 상황과 어떠한 우리의 상황이 오더라도 주님 바라보면 그 시간이 은혜 받을 만한 때입니다. 내가 더 어렵다? 더 큰 은혜를 받을 것입니다. 이게 주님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상황이 어떠하든지 간에 내가 행복하다면, 기쁘다면 그것도 은혜고 감사합니다. 그러나 내가 더 어려운 상황에 있다. 그때 주님을 바라보면 놀라운 하나님 하늘의 은혜가 임할 것입니다. 바울은 고난받는 고린도 교회에 향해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틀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분명합니다. 여러분, 주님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어떠한 지금 오늘 정말 우리 성도들 가운데 암병으로 오늘 내일 하고 있는 분이 계시죠. 주님으로 은혜 가운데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도 그런 날이 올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해서 오늘 내일 하는 그날이 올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는 지금 연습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연습이 안 되면 안 돼요. 우리가 삶 가운데 오늘 이 연습해야 돼요. 아, 그래. 날씨가 춥든 덥든 하나님의 은혜야. 이거야, 이거. 내 상황이 춥든 덥든 하나님의 은혜야. 날마다 이런 연습 가운데 살아가다 보면 어느 날 정말 하나님 만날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손들고 주님의 은혜입니다라고 죽음을 이기고 나아가는 것이죠. 날마다 이 훈련되고 날마다 정말 마지막 날이라고 생각하고 그런 은혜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이 말씀이 오늘도 우리 심령을 살리는 그런 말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놀라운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상황과 어떤 모든 것이 뒤로 하고 오늘도 가장 적절한 은혜로, 가장 귀한 은혜로 우리에게 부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오늘도 주님만 바라보고 나아갑니다. 상황과 환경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나아갑니다. 주님, 이 은혜로 오늘도 승리하게 도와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육체적으로 또 정신적으로 또 상황적으로 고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 찾아가 주셔서 오늘 말씀으로 은혜를 선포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드시고 은혜의 시간을 이것을 깨닫고 고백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주여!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은혜로 나아가게.